유명 엔젤 투자자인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리플을 중앙에서 통제되는 증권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XRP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승인 가능성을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우버와 로빈후드 등의 초기 투자자로 유명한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XRP를 두고 비트코인의 반대 개념이라며 강한 부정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이슨 칼라카니스는 XRP가 미국 증권법을 위반할 소지가 있으며 ETF 승인이 이루어진다면 시장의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칼라카니스는 스타트업과 투기 세력이 보유한 XRP의 절반 이상이 리테일 투자자들에게 덤핑될 위험이 있다며 이러한 토큰은 숙련된 투자자들에게만 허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폴리마켓 데이터를 인용해 XRP ETF 승인 확률이 78%에 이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XRP 레저는 중앙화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리플이 약 1,000억 달러 규모의 XRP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혀 XRP의 중앙화 우려를 더욱 키웠습니다. XRP 지지자들은 네트워크가 중립적이며 탈중앙화되어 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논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XRPL에서 최근 블록 생성이 일시 중단되면서 중앙화 논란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XRP의 향후 가격 흐름과 ETF 승인 여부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